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백운고등학교 1학년 프린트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빈출 정서라고 하는 건데요. 빈출, 자주 출제되는 정서, 개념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처음 나온 게 이제 자족감인데, 스스로 뭐 한다? 만족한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편안해. 그죠? 편안. 자, 그다음에 경외감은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그러니까 이제 존경의 마음도 있고, 플러스 그에 따라서 이제 아, 위대하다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범접할 수 없다. 요새 말로 뭐 넘사벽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다음에 무심하다. 자, 무심하다는 것은 그쵸, 세속적인 생각이 없는 경지. 네. 사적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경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X. 그죠? 벼슬하는 사람이 사적 이익을 추구하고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네. 자, 공적인 이익만 생각하고 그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무심한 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세속적인이 없는 경지라고 좀 잘못 쓴 것 같으네요. 자, 그 다음에 자, 비애는 슬픔이 되겠습니다. 그죠? 슬퍼. 네, 그리고 서럽다. 네. 그 다음에 애상감. 자, 애상감은 이 애자가 슬플 애자고요. 이 상자가 뭐냐면 상처할 때 상자예요. 자, 그래서 이제 슬픔에 따른 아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상처 났으니까. 자, 그다음에 애환. 자, 애환은 역시 이제 슬픔인데 요거는 기쁨까지 아울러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왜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게 삶의 애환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회한. 회한은 후회하고 한탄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후회하고 한탄. 네. 인간이 만든 감정 중에서 제일 후진 게 바로 후회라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태도. 자, 태도는 시적 화자가 상황에 대해서 갖는 자세. 그렇습니다. 대응 방식. 자, 그래서 요거 강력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 태도랑 뭐가 같냐면 태도랑 반응이랑 그 다음에 어조가 똑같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글에서는 사람이 말투를 읽을 수 없잖아요. 그죠? 글자만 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시험 문제에서 어조를 묻는 경우가 있는데, 자, 어조는 당연히 뭐에서 나오냐면 요런 태도나 반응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왜냐면 껄렁껄렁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예?
고운 말을 하기가 너무 어렵겠죠, 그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안 됩니다. 예. 또 되게 바른 자세로 앉아가지고 껄렁껄렁한 말을 지껄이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죠, 그죠? 예, 연기도 잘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태도와 반응이고 반응이 곧 어조다, 이렇게 보시면은 좀 수월합니다. 알겠죠? 수능 문제에서 어조를 묻는 문제가 종종 나오기 때문에 예, 요거는 잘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꿀팁입니다. 꿀팁. 네, 자, 그러면 밑에 예시 한번 볼까요? 자, 아름다운 관계, 박남준 작가가 쓴 거네요. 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뭐라고 그러나? 자, 바람에 솔씨 하나 날아와 안겼지. 자, 그렇습니다. 바람에 솔씨가 날아왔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별로 대단한 일은 아니죠, 그죠? 그럴 수 있는 거죠. 이끼들과 마른 풀들의 틈으로 그 작은 것이 뿌리를 내리다니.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시 읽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상상하며 읽기. 머리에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 알겠죠? 자, 글의 내용이 이해가 안 돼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머릿속에다가 그림을 안 그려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됐다고? 솔씨가 휘익 날아왔어요. 그죠? 그러고서는 틈으로 들어갔어요. 자, 그리고 거기서 뿌리도 내렸어요. 네, 뭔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비가 오면 바위는 조금이라도 더 빗물을 받으려 굳은 몸을 안타깝게 이리저리 틀었지. 네. 자, 그러면은 바위가 이번에 나왔는데요. 자, 바위 뭐 해요? 빗물을 더 받으려고 그래요. 그죠? 자, 그리고 안타깝게 몸을 막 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얘도 앞에 있는 솔씨 뿌리를 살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사랑이었지. 자, 그래서 이제 시인이 뭐라고 그랬어? 사랑이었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죠? 여름이었다. 뭐 이것도 아니고. 자, 사랑이었지. 가득 찬 마음으로 일어나는 사랑. 그래서 한 번 더 강조를 해주고 있어요. 그죠? 가득 찬 마음으로 일어나는 사랑. 자, 우리 시 읽을 때 항상 이렇게 꾸며주는 말 잘 봐야 되죠. 그죠? 자, 그리하여 소나무는 자라나 푸른 그늘을 드리우고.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우리 소나무, 아까 소나무, 솔씨가 이제 뿌리 내렸고 얘가 소나무가 됐겠죠? 자, 얘는 자라나 푸른 그늘을 드리우고 바람을 타고 굽이치는 강물소리 흐르게 하고 새들을 불러 모아 노랫소리 들려주고. 자, 그러면 얘는 어때 지금? 노랫소리도 들려주고 그늘도 만들어주고 강물소리도 흐르게 하고 하니까 어때? 이것도 역시 뭐다? 뭐다? 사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받은 사랑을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다른 대상에게 돌려주었다. 자, 그러니까 제목이 뭐야? 아름다운 관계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이 제목이 곧 뭐가 되냐면 바로바로 제목이 곧 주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제목이 소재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무조건 주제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죠? 예, 제목이 이제 어떤 그런 그 내용을 담고 있을 때, 예, 이럴 때는 예, 제목이 곧 주제다. 제곳네? <laughs> 제고주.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자연 관찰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럼 뭐 한다? 결국은 이것은 자연물에 대한 얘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람 얘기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사람 얘기를 자연에다가 빗댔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어때요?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사랑으로 되어 있는 것이다. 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뒤돌아본다. 산다는 일이 그런 것, 그렇습니다. 자, 산다는 일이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자연을 가지고 사람 사회 또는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삶의 어느 굽이에 뭐라고 쓴 거예요? 나 <laughs> 와가 아니라 나. 풀꽃 한 포기를 위해 몸에 한 편 내어 준 적이 있는가, 이거죠. 그죠? 뭐처럼? 바위처럼. 그죠? 자, 그리고 또 바위가 바위의 사랑을 받고 우리 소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나무가 되어서 그늘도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강물소리도 흐르게 하고, 그죠? 노랫소리도 들려준 그런 것처럼, 네, 그렇게 한 편 내어줘서 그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피워본 적, 아름다운 관계를 피워본 적이 있는가, 네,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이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에 드러난 태도는 어떤 그런 존재에 대한 애정, 아름다운 관계에 대한 추구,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그 굉장히 뭐랄까요, 우리한테 교훈을 주는, 그죠? 이제 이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빈출 태도 보시면, 자, 반성, 반성 많이 나오죠, 그죠? 자, 반성은 뭐랑 똑같냐면은 성찰하고 똑같고, 그 다음에 깨달음하고 똑같아요. 깨달음. 자, 그렇습니다. 우리 학교에서 주신 정의를 보면 자신의 언행에 대해서 잘못이나 부족함이 없는지, 그렇죠. 돌이켜본다, 이런 얘기죠. 그죠? 돌이켜본다. 자, 성찰과 깨달음. 그렇습니다. 자, 사람이 잘못을 할 수 있죠. 그죠? 자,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그 이후에 대처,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반응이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태도. 자, 이런 게 중요한 거겠죠. 그죠? 학폭의 피해자들이 학폭 가해자한테 사과를 요구합니다. 그죠? 자, 근데 사과가 받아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자, 왜냐? 가해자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즉 깨닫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했죠. 걔도 잘못이 있어요. 이런 소리 한단 말이에요. 멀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멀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영원히 반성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래서 자기가 피해자가 돼도 아마 그런 사람들은 반성 못하겠죠. 네, 참 심각합니다. 자, 그런 사람들 안 만나기를, 예, 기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순응. 순응은 적응해서 따라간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구도. 자, 구도는 진리나 깨달음의 경지를 구한다. 하, 그렇지. 이거 뭐라고 쓴 거예요? 진리. 아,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네. 자, 그 다음에 관조. 자, 관조는 예, 관찰하는 건데, 자, 여기서는 이렇게 써보세요. 감정이나 생각을 바라본다. 근데 어떻게 바라본다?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막 감정에 휩쓸려 갖고서는 정신을 못 차리는, 뭘 몰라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집에 있는 AI 스피커가 잘 모르겠다네요. <laughs> 자, 객관적으로 바라보겠다 이거죠, 그죠? 지켜본다. 그러니까 막 감정에 휩쓸리는 게 아니에요. 감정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예, 자기가 지금 왜 이러는지, 어쩔 때 이렇게 발작 버튼이 눌리는지, 이제 그거를 연구해 보는 거죠. 이제 그런 게 바로 관조적 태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그래서 요거가 시험에 종종 나오거든요. 예, 관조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반성도 잘 알고 계셔야 되고. 어이구, <laughs> 지워졌네. 자, 그 다음에 담담한 태도. 예, 담담한 태도는 이제 요거는 차분하고 평온한. 그래서 이제 너무 진해. 다시 지울게요. 자, 요거는 예, 그래서 감정이 메마른 게 아니라 감정을 많이 이제 내려간 상태. 감정이 많이 내려간 상태가 담담한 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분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담담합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 재수생들, 아니 재학생들, 고3 학생들한테 수능 전날 전화해서 기분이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면 담담해요 이래요. 재수생 아니 N수생한테는, 재수생한테 <laughs> 재수생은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재수생은 선생님 저 어떻게 해요 이래요. 그죠? <laughs> 자, 담담 태도가 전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냉소. 자, 냉소는 비웃음. 그죠? 예. 원래 차갑게 웃는다는 뜻인데 썩소라고도 해요. 옛날 말로. <laughs> 옛날 유행하던 말로 썩소. 자, 그렇고 자조는 예, 자기를 비웃는다. 그죠? 헤, 내 주제에 뭐. 자, 그렇고 그 다음에 회의적 태도. 의심하면서 믿지 않음. 예, 이거는 뭔가 잘못됐다. 잘못되었다고 보는 거죠. 이게 이제 회의적 태도고. 자, 달관은 예, 사물이나 일에 얽매이지 않아. 그죠? 얽매이는 거 없어. 집착이 없어. 초월적 자세. 해탈이라고도 해요. 네. 자, 그 다음에 풍자. 아, 이거 중요하죠. 풍자. 자, 풍자 중요하고 해학 중요하고, 그지? 자, 풍자는 기본적으로 뭐다? 바로 대상에 대해서 비꼬는 거. 네. 자, 비꼬는 태도가 되겠습니다. 지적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반어법 같은 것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특정 대상을 특정 동물에다가 비유하는, 그죠? 옛날에 이명박은 뭐 쥐 새끼, 그리고 박근혜는 뭐였죠? 닭, 그죠? 어리석다 그래서. 네. 자, 요런 것들이 이제 풍자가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해학은 뭐야? 해학. 자, 해학은 익살, 재미, 코미디, 그죠? 코믹 터치. 코믹이고, 자, 그래서 이제 웃기는 거죠. 자, 근데 이 관계를 잘 보셔야 되는데, 풍자를 하다가 해학이 발생합니다. 예, 왜냐면 막 이렇게 비꼬기도 하고, 특정 동물에다가 뭐 쥐새끼나 그 닭에다가 빗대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예, 웃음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풍자를 순서를 보자면 풍자가 먼저고 그 다음에 이어서 해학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역으로는 안 돼요. 자, 해학하다가 풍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풍자를 하려고 해학을 하는 건 있어도, 또 풍자를 하는 과정에서 해학이 나오는 경우는 있어도요. 예, 몸개그 같은 거 하는데 그게 뭐 정치를 풍자합니까? 아니잖아. 그죠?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풍자와 해학 개념, 이거 중요하기 때문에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국어교사면 냅니다. 네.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조, 아까 나왔었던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어조는 뭐랑 똑같다고? 말투. 말투는 뭐랑 똑같다고? 상황에 대한, 인물에 대한 반응. 그리고 똑같은 게 뭐라고? 태도. 자, 이게 바로 어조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써있네요. 그죠? 네. 자, 이거 정세가 아니라 정서라고 쓴 거겠죠. 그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또 여기까지 하고, 예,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